어, 음악엔 BTS, 어, 영화에는 기생충이 있듯이 스트리밍에는 우리 킹덤이 또 세계를 한번 깜짝 놀랄 수 있도록.
와우! 킹덤 시즌 투를 함께해 주실 우리 예비 시청자 여러분들께 킹덤 시즌 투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떻게 기억되기를 바라는지를 포함해서 끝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지훈 씨부터.
아, 네. 아, 그래도 긴 시간 이렇게 환영해 주시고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킹덤 어, 하나의 음, 재밌는 작품이기도 하고 또 어떤 울림을 줄 수 있는 작품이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찍었습니다. 아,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가 저희도 아직 못 봤어요. 그래서 저희도 기대하고 있고요. 같은 마음이실 거라고 어, 생각하고 어, 관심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곧 한 십 일 정도, 어, 구 일 어, 정도 후에 뵙겠, 오 일, 아, 팔 일이군요. 어, <laughs> 죄송합니다. 그 정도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배두나 씨.
네, 어, 그 사실 음, 뭐였죠? 질문이? 아, 그냥 시청자들한테 예, 어, 되게 오래 기다리셨고요.
예.
저희도 오래 기다렸는데 아, 되게 어떻게 보면은 한 여섯 편의 대여섯 편의 영화를 길게 찍는 것처럼 아주 아주 공들여서 열심히 찍었습니다. 그리고 김은희 작가님이 쓰시는 킹덤의 세계관은 정말 크고 무궁무진합니다. 그중에 시즌 원은 약간 소개 정도였고 시즌 투는 본격적인 스토리로 진입을 합니다. 아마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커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RyuSeungRyong 씨.
예, 시즌 원은 호기심이었다면 시즌 투는 이제 놀라움의 연속이고요. 어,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의 어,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요즘에 이제 BTS, 어, 음악엔 BTS, 어, 영화에는 기생충이 있듯이 스트리밍에는 우리 킹덤이 또 세계를 한번 깜짝 놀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적으로 김상호 씨가 지금 심리적으로 부담이 되실 수 있어요. 예.
아니요, 다 생각해놨습니다.
네.
<laughs> 아무 상관없이 생각해놨습니다. 예, 제가 시즌 투 대본 받아보고 제가 받았던 감동만큼 어, 스트리밍 오픈됐을 때 여러분도 그 감동을 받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찍었습니다. 건강 유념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성규 씨.
어, 일단 이런 자리에서 함께 어, 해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방금 말씀하신 이야기들처럼 정말 기대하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시즌 원에서도 어, 생사역 배우분들에 대한 어, 많은 분들이 놀라시고 너무너무 잘한다는 말씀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도 역시 그런 대규모 어떤 전투 액션들 많은 기대하시고 스토리 안에서도 어, 생각하시는 이렇게 하는 것들이 충분히 충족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건강하세요.
네, 전석호 씨.
네, 어, 음, 네, 어, 저도 같이 기대되고 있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혜준 씨.
어, 네, 어, 시즌 원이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요. 그 사랑해주시고 기대해주신 만큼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더 재밌는 서사와 음, 볼거리들로 더 탄탄하게 열심히 찍었으니까요. 시즌 투도 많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김은희 작가님.
예, 그 매번 대본을 쓸 때마다 언제나 이게 과연 새로운 얘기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킹덤 투 역시 좀 그런 고민을 많이 했던 작품인데 뭐 여러 감독, 두 분 감독님들하고 여러 배우들하고 같이 그런 고민을 했던 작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저희의 어떤 <laughs> 열심히 했으니까 좀 더 새로운 작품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인제 감독님.
예, 어, 어려운 시기에 그 잠시나마 그 이 작품을 보고 좀, 좀 지- 즐거움을 얻고 위로가 됐으면 하는 이제 바람이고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재밌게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성훈 감독님.
네, 킹덤 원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킹덤 투가 여러분의 사랑을 보답하는 작품이 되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